헬스장을 운영하면서 선수 생활을 해오던 저는 스스로 아주 건강하다고 자부하고 있었어요. 남들보다 힘도 세고 무거운 것도 잘 드니까 당연히 난 아주 건강하다. 회원님들에게도 그렇게 운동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장난으로 친구 엉덩이를 때리다가 어깨가 돌아가 버렸어요. 그렇게 나는 건강하다 자부하고 있었는데 너무 큰 충격이었죠. 이유를 알고 보니까 대근육 크기만 비대해져서 큰 근육만 커져서 직접적으로 관절의 안전성을 주관하는 이 안쪽 근육들이 약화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저는 과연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운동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었고, 필라테스를 접하게 되면서 비로소 어떤 운동을 해야 하고 알려줘야 되는지를 알게 됐죠. 어스필라테스 대표님과는 원래 조금 친분이 있었던 터라 저의 고민을 털어놓게 되었고, 그렇게 헬스장을 정리하면서 어스필라테스와의 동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단지 운동이 좋았고 내가 내 센터를 차리면 그 수업료가 전부 내 수익이 된다는 생각으로 헬스장을 차렸어요. 저뿐만이 아닐 거예요. 실제로 보통 다들 이런 단순한 이유로 센터를 차릴 테니까요. 그리고 알게 됐죠. 월세, 관리비, 인건비 등등 고정지출 문제와 수업은 늘어나고 내가 다 쳐내자니 센터 운영이 안 되고, 그래서 수업을 줄이고 센터 운영을 하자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미치겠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가져야 할 확실한 포지션은 경영이라는 걸요. 근데 평생 쇠질이랑 수업만 하던 제가 경영을 어떻게 합니까? 제 센터가 이렇게 위기에 처했다라는 걸 알게 된 게 이때부터였어요. 매출의 차이는 몇 천, 뭐 말할 것도 없고 가장 중요한 순수익이 천만 원 이상 올랐어요. 혼자 헬스장을 운영하기 위해 모든 일을 도맡아 했던 저의 시절이 그 노동력에 대한 대가는 정말 처참했죠. 그런데 이제는 업무의 효율이 훨씬 늘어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되다 보니까 불필요한 부분에서의 에너지 소모가 없어서 제대로 일할 수가 있어요. 당연 수입은 그 이상의 대가로 따라오게 되었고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른 가맹점을 차려보신 분은 잘 아실 거예요. 내가 지불하는 가맹 비용이 적절한지, 본사가 해준 게 뭔지, 실제로 가맹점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모 필라테스 얘기를 들어보니 본사에서 해준 게 하나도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약을 해지하는 것도 많이 봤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스 가맹은 본사에서 해당 지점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업무 효율을 어떻게 늘릴 수 있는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뭔지, 전반적인 업무에 필요한 모든 시스템과 방법들을 공유해주고 있어요. 이거 혼자서는 절대 못해요. 지점은 지점대로의 성장을 돕고 강사는 강사대로 성장할 수 있어서 튼튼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마케팅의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나는 과연 남들이 하지 않은 무엇을 하고 있나 라고 해요. 다른 센터에서 다 하는 필라테스 그거 내가 똑같이 하면 그 센터 무슨 수로 이겨요.
결국 우리는 차별화를 둬야 되는데 회원님들이 비싸다 비싸다 하시는 거 언제까지 가격 낮춰서 응대해 주실 거냐는 거죠. 고정 지출을 어떻게 감당하며 또 강사님들 수업료는 어떻고요. 금액을 낮추는 방법은 내 센터 별 볼 일 없다 광고하고 시장 자체를 무너뜨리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나의 단가를 지키고 회원님이 지불하신 금액에 아까움 없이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게 엠브이피 시스템이고요. 네, 저희는 이미 실행 중이고 회원님들의 만족도 역시 높아요. 그래서 저희는 단가를 낮추질 않아요.